속전속결로 빨리 조선을 먹어야 되는데 일본 입장에서 완벽하게 아관파천을 고종이 했다는 거야. 러시아 공사관에. 안 되겠다 이거. 러시아랑 협의하자. <laughs> 하나. 자, 삼국간섭이 무엇이냐? 독일과 러시아와 프랑스가 한 거예요. 당시에 랴오둥반도, 일본이 청일전쟁 이후에 청나라의 랴오둥반도를 먹어요. 먹었을 때 다시 토해. 안 그러면 뒤져 니네. 니네가 뭔데 랴오둥반도 요쪽을 니들 멋대로 막 먹냐? 토해. 그게 바로 삼국간섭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아무리 일본이 근대화에 성공을 했더라도 러시아, 프랑스, 독일 같은 나라들이 셋이서 막 덤벼가지고 막 야! 랴오둥반도 토해내 이러는데 3대1로 어떻게 맞다 이럴까? 그렇게 랴오둥반도 청나라로부터 청일전쟁 이후에 일본이 먹자마자 토해내요. 이때 저렇게 뭐 러시아나 막 이런 독일, 프랑스 이런 나라들이 막 일본을 상대로 막 저렇게 막 협박하니까 막 먹히네? 하면서 가만히 넋놓고 가만히 있다가 이제 와서 이렇게 삼국간섭하는 걸 보고 우리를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러고 앉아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고종. 당시에 조선이 이렇게 굉장히 외교적으로 좀 여러모로 무능했어요. 근데 이게 다 이유가 있었어. 한편으론 저도 조선을 이렇게 비판을 하고 그러면서도 그 조선의 상황이 어느 정도 이해는 돼요. 왜냐하면 당시 조선이 태조 이성계 이후에 이방원을 시작으로 너무나 안타깝게도 청나라, 명나라 말고 다른 나라들이랑 어떤 외교를 다른 나라들이랑 하는 거를 신경 쓸 필요가 없었어요. 왜? 명나라, 청나라만 쳐다보고 가만히 앉아있으면 됐거든. 명나라가 생겼대, 청나라가 생겼대. 걔네 비위 맞추면 평화가 유지됐거든요. 가만히 그 명나라, 청나라랑 그 조공책봉 관계, 뭐 군신관계 이런 것만 맺어두면 가만히 있으면은 평화롭게 지낼 수 있고 자기들 왕권을 유지시킬 수 있었거든요. 안에서 지들끼리 양반들끼리 싸워대고 세월은 몇백 년 흘러가고 그러다가 이런 일이 터진 거죠. 과정만 보면 그렇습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외교라던가 아니면 국제정세 같은 걸 제대로 못 읽거나 이런 입장들은 저도 이해가 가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한 국가의 정부로서 왕으로서 책임은 있어야 하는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비판을 피하기가 어렵겠죠. 자, 삼국간섭 언제라 그랬어요? 1895년입니다. 일본을 어떻게든 견제하려고 했던 이 삼국 중에 러시아가 우리를 도와주지 않을까란 생각에 1896년 아관파천을 합니다. 말이 아관파천이지 러시아 공사관으로 잠시 튄 거죠. 뭐 일단. 그러니까 일본이 이제 환장하는 거야 막 실제로. 근데 저 아관파천 했을 때 실제로 일본이 눈이 막 돌아갔어요. 왜? 왜냐면 아니 씨 어디 갔어? 아니 도장 찍어야 되는데 어디 갔니? <laughs> 속전속결로 빨리 사인 계속 해야 되는데 이거 조약에 막 해가지고 나라 그대로 이제 먹히게끔 일본이 사인을 계속 하게끔 이제 도장 찍을 애가 어디 간 거야? 없어진 거야. 어디로 갔어? 했는데 러시아 공사관으로 갔다는 거야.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서 나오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삼국 간섭이라는 그 사건을 보고 우리를 지켜줄 나라가 러시아일 것 같다라고 고종이 판단을 했던 거죠. 도와주는 것도 이상한 거죠. 자기들이 콩고물이 떨어져서 속국화로 하거나 완전히 지들이 이제 쥐락펴락할 국가로서 조선을 만들면서 도와주겠지. 그냥 도와줄 리가 없잖아요, 얘네들. 일단은 근데 마음 착하시고 순진하셨던 고종의 눈에서는 그냥 러시아가 우리 도와줄 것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아관파천을 했던 거예요. 이것도 잘 생각해봐야 되는 게, 이게 우리가 고종의 행위와 조선의 고종이라는 그 왕의 행위를 자꾸 우리의 나라를 지켜낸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요 시점 정도 되면요, 고종은 그냥 자기 왕위 유지하려고 한 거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기 왕위가 사라지는 게 제일 걱정이었던 거지. 백성들이 이제 일제강점기가 들어서면서 자기 백성들이 일제한테 뒤지게 처맞고 진짜 개고생하게 되고 이런 게 걱정이어서 저런 걸 한 게 아니라 자기의 왕권이 중요했던 거예요. 그거는 사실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정말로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이었으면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게끔 안 했겠죠. 속전속결로 빨리 조선을 먹어야 되는데 일본 입장에서 완벽하게 아관파천을 고종이 했다는 거야. 러시아 공사관에. 안 되겠다 이거. 러시아랑 협의하자. <laughs> 일본은 조선이랑 협의를 한 게 별로 없어요. 보면은 사실은. 처음에 청나라랑 협의하고 고종이 아관파천했다고 하니까 이제 러시아랑 협의하고, 일본 눈의 조선의 왕은 사인이나 할 주체였지 아무것도 아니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들을 다 보면요, 한숨밖에 안 나와요 사실은. 조선 사람들이 제 조상일 거 아니에요 진짜로. 저도 주체적이었으면 좋겠고 주관이 있었으면 좋겠고 자기들의 자주성이 있었으면 좋겠고 자기들만의 어떤 그 독립국으로서의 뭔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마음이 그래요. 근데 그런 요소가 거의 없어요 사실은. 일본이 고종 아관파천 러시아 공사관 가자마자 고종 대번에 뒷방늙은이 취급하면서 러시아랑 협의 보기 시작합니다. 고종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예요 일본 입장에서. 러시아랑 협의 봅니다. 뭐를 가지고 러시아랑 협의를 했을까? 조선을 어떻게 할 거냐를 가지고. 자, 그렇게 일본이 얘기를 합니다. 러시아야, 청나라 어차피 지금 나가리 됐고 조선도 아무것도 아닌데 너네가 이제 청나라 저 거적대기 저 땅 니네가 먹고 만주도 니네가 먹어. 우리가 아무런 말 안 할게. 대신 깔끔하게 압록강 두만강 아래로 있던 한반도는 깔끔하게 우리가 먹을게. 너네가 요 만주 다 먹어. 니네가 저번에 예전에 랴오둥반도 우리가 먹은 거 삼국간섭으로 그런 거 좀 유감이야? 근데 너네가 그냥 먹어 그러면. 대신 여기 먹는 건 뭐라고 하지 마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자마자 러시아가 뭐라고 했을까? 오, 괜찮은데? <laughs> 저런 러시아한테 아관파천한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도대체? 아관파천을 한 거 엄청나게 뭐 의미가 있고 뭐 그런 것처럼 가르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저런 나라한테 괜찮은데 대번에 이러는데 쟤네들.
근데요, 당시에 러시아 입장에서 좀 그런 거예요. 너네가 여기를 뭐 먹고 뭐 항구도 쓰고 뭐 여러 가지 쓰는 거는 뭐 그렇다 치는데 아무리 그래도 여기에 니네가 군대를 여기다가 이 한반도에 두는 건 조금 아닌 것 같다? 왜냐면 일본이 청일전쟁을 이긴 걸 봤잖아요. 러시아 입장에서도. 만주 쪽을 러시아가 먹을 때 먹더라도 일본이 여기다 군대 두고 얼마든지 나중에 또 쳐들어오면 피곤해지거든, 러시아 입장에서. 그래서 러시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케이, 우리가 이쪽 먹을게. 대신 한반도 북쪽, 요 북한 딱 반으로 썰어가지고 요쪽은 중립지역으로 두자. 서로 군대 파병 노누함. 그리고 100% 니들 땅은 아니지. 아래쪽 반만 먹어. 100% 니들 땅은 아니지. 솔직한 얘기로. 인정? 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일본이 무슨 생각을 할까? 이 새끼 상도덕 존나 없네? 아니 씨, 그냥 그 위에 처먹고서 아래는 우리가 먹게 하면 되지. 무슨 뭐 주저리 주저리 뭐 반은 먹고 반은 또 중립지역이고 뭘 주저리 주저리 그렇게 뭘 그냥 깔끔하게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깔끔하게 여기 위에서 압록강 두만강 아래로 깔끔하게 깔끔하게 내가 먹겠다고. 네가 만주 먹고. 자꾸 뭐 반을 썰어서 무슨 뭐 여길 중립으로 아니마니 뭐 지저분하니 뭐 그렇게 뭐 얘기를 해! 라고 얘기를 했겠죠. 당연히 협의가 안 됩니다. 이때 뭐 중립지역으로 뭘 한해만에 일본이 먹네마네를 러시아랑 일본이 지들 멋대로 협의를 볼 때 요 시점 때 일본이 아, 이게 아시아 쪽에서는 다 뒤져가고 실어져가고 종이호랑이 되고 청나라는 조선은 이제 거의 그냥 우리가 먹으면 되고 요런 상황이니까 그냥 우리가 알아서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이제서야 이때 이 시점으로 우리가 서양에도 줄이 있기는 있어야겠다. 유럽에도 줄을 놔야겠다. 그래서 러시아도 견제할 겸 서양에 줄을 놔야겠다 해서 드디어 다 아시죠? 견제의 아이콘, 겐세이의 아이콘, 겐세이 그 자체 국가 어디? 대영제국 영일동맹을 이 시점으로 체결합니다. 아, 이제 일본 입장에서 지들이 동북아에서 종이호랑이 청나라랑 거의 그냥 바람 앞에 등불이었던 조선을 먹을 때 지들 멋대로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서구 열강들 중에 러시아라던가 자기들 앞길, 일본 지들 앞길 막는 다른 유럽 국가를 견제할 다른 서구 열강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게 뭐다? 영일동맹이다. 이 말, 이거를 단순하게 일본이 영일동맹을 똑똑해서 체결했다? 아니죠. 다 이유가 있는 거지. 랴오둥반도를 먹을만 하면은 삼국간섭 들어오고, 한반도 이제 먹으려고 하면은 또 러시아가 견제하고, 일본도 이제 짜증나는 거야. 이제 안 되겠다, 이거 러시아고 뭐고 간에 구미가 당기고 입맛이 맞는 애들과 동맹을 맺어놔야겠다. 그래서 영일동맹이었던 겁니다. 아무 일도 아무 사건도 없었는데 일본이 대뜸 그냥 영국이랑 동맹할래? 이런 건 아니겠죠. 합리적인 이유에 의해서 다 사건이 일어납니다. 역사적 사건들은 그냥 우리가 욕할 것처럼 저 새끼 일본 영국 쓰레기 새끼 영일동맹했다 그냥 이렇게만 얘기할 게 아니라 어떤 그 사건 사고들이 역사적으로 일어날 때는 다 이유가 있어서 일어나거든요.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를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얘네들을 옹호해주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역사적인 사건들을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왜 이 사건이 일어났는가. 예컨대 그 가쓰라 태프트 조약 있잖아요. 나중에 이제 그 필리핀 이제 미국이 먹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일본이 한반도로 이제 그냥 진출하는, 미국이랑 이제 했던 거 일본이. 그런 것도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각 국가의 입장이 다르잖아. 당연히 우리나라의 조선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다 꼴받고 다 짜증나는 일이지만 각 국가들의 입장에서는 남이사거든요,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프리카의 어떤 나라 나가리 되는 거 신경이나 써요 지금? 안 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자기들도 다른 나라 나가리 되는 거 신경 안 쓰면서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 나가리 되는 거 신경 안 써주면 또 욕하고, 지금 우리나라 이러고 있거든. 좀 이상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공부할 때는 이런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었는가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좀 알아볼 필요가 있거든요. 자, 어찌됐든 당시 유럽에서 러시아가 계속해서 나대는 것을 어떻게든 오지게 견제하고 싶었던 영국, 그리고 한반도에 진출을 할 때 러시아가 계속 거슬렸던 일본, 그렇게 서로 똑같이 러시아를 견제하고 싶었던 두 국가, 영국과 일본이 영일동맹을 체결합니다. 영국도 당시에 조개지 같은 거 많다 그랬잖아요 아까. 영국도 청나라 쪽에서 홍콩, 상하이 이런 데서 여러 가지 해먹고 있는 게 있는데 자꾸 프랑스랑 독일, 러시아 이런 애들도 자꾸 여기로 삐집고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영국 입장에서 이거 나중에 이거 얘네들 좀 우리가 뭐 하려고 할 때 같은 편 해줄 애가 필요한데 이쪽 동북아랑 청나라 쪽에서도 같은 편 먹을 일본이 필요했고, 영국 입장에서. 일본 입장에서는 또 러시아를 견제할 편이 필요했던 겁니다. 짝짝꿍 서로 잘 맞았던 거예요. 1920년대의 대영제국의 식민지 영토입니다. 이제 저런 백 생기면은 나대고도 남죠 사실은. 근데요, 그거 아세요? 영일동맹이 생기니까 이제 일본이 나대기 시작하면서 일본이 이제 러시아랑 한번 맞다이 한번 까봐? <laughs> 믿을 구석이 생겼잖아 이제. 근데요, 믿을 구석이 영국이잖아 일본 입장에서. 근데 영국이 어떤 나라예요? 얘네는 동맹이 동맹이 아니요. 얘네는 지들이 이득일 때만 전쟁에 참여해요. <laughs> 러시아랑 일본이 전쟁할 때 영국이 일본 편을 들어가지고 러시아랑 같이 전쟁을 한다? 그랬을 때 영국의 이득은 뭐지? 를 계산기를 두들기고 행동해. 굉장히 철두철미한 나라야. 솔직한 얘기로 그 국제정치 공부하신 분들은 영국의 저 행위들을 참 저 새끼 진짜 참 조잡하다 진짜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현명했다 저 새끼. <laughs> 요렇게 평가를 해요 솔직한 얘기로. 마오쩌둥이 남북한 6.25 전쟁 터졌을 때 마오쩌둥이 이제 북한에 파병해주죠. 그거만큼 개병 그 짓이 없어요. 왜냐면 당시에 중국이 중일전쟁 끝난 다음에 이제 1945년 2차 세계대전 끝난 다음에도 마오쩌둥이랑 장제스가 오지게 싸워가지고 나라판이 개판이었거든. 그 개판인 나라인데 무슨 의리를 지키겠다 그런 무슨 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뭐 파병을 해준다? 나라 자기 국민들 수없이 죽였습니다 마오쩌둥이.
6.25 전쟁 때 이제 중공군이 쳐내려왔다 이제 그러면서 욕을 하는 입장이긴 하지만 솔직한 얘기로 마오쩌둥의 그 오다 때문에 엄한 중국 사람들도 오지게 죽었어요. 자, 어찌됐든 간에 영국은 전쟁을 할 때 일단 계산기를 두들기고 행동할 거 아닙니까? 일본 쟤네가 러시아랑 싸울 때 싸우더라도 파병까지? <laughs> 그건 좀 아니지. 에바세바 드록바인데 대신 배팜? <laughs> 자, 일본에게 배를 오지게 팔아먹기 시작합니다. 역시나 해상강국 영국. 배도 잘 만들어. 그렇게 15,000톤급 전함. 15,000톤급이면요 당시에 거의 최상위급 전함이에요. 15,000톤급 전함 6척. 그 외에 여러가지 배들도 여러가지 팔아먹어요. 굉장히 많이 팔았죠. 뭐 일본 이름으로 되어 있긴 한데 산 다음에는 지들이 이제 이름 그 박았으니까 일본이. 이런 식으로 일본이 러시아랑 싸울 때 자기들도 돈 벌잖아. 일본한테 배 팔면은. 왜냐면 당시에 일본이 배를 살만한 데가 별로 없었어요. 왜냐면 1900년대 초반만 해도 자기들 배 만들기도 바빴어. <laughs> 당시에 유럽 국가들도 자기들 지금 배 오지게 찍어내가지고 자기들 배로 쓰기도 바쁜데 어디 다른 나라 아시아 저기 있는 나라한테 배를 팔아. 그런 상황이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당시에 배를 만들고 싶어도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렸거든요. 당시에 저런 군함 같은 거 요런 거 하나를 설계하고 완성까지 10년이 걸렸습니다. 그런 상황에 일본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사와야 됐던 거야. 자, 그렇게 든든한 해군력을 가지고 있던 영국이 이 전함들을 여러 가지 팔아먹으면서 배가 상당히 든든해져요. 자, 한반도에 조선이 있든 말든 대한제국이 선포되든 말든 전혀 신경 안 쓰고 있던 수많은 서구 열강과 수많은 국가들과 일본과 러시아, 1904년 2월 8일 러일전쟁이 시작됩니다. 여기까지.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